자, 여러분, 드디어 클랜 리그전이 오월 리그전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. 마지막은 저희가 삼십이 대 이십구로 승리를 했는데 그닥 뭐 잘하진 않았어요. 근데 상대방이 좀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통신이 끊겨서 영 퍼센트 한 공격이 하나 생기는 바람에 운 좋게 이길 수 있었어요. 여기 상대 칠 번이, 자, 보이죠? 영 퍼센트 빵별. 그리고 마지막에 한 명이 또 공격 안 했는데 이런 변수 때문에 운이 좋게 이겨서 잔류를 하게 됐어요. 자, 보시면 일 번 팀 중국팀이 이 번 팀하고 별 하나 차이밖에 안 나요. 파괴율이 조금 높지만 이 번 팀이 별 두 개만 더 따서도 승급을 하느냐 잔류하느냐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. 별 하나하나가 리그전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도 지금 전력은 어차피 어떻게 보면 최약체였는데 우리 크랜, 크랜들이 좀 운, 운 좋게 잘해줘서 잔류하게 됐어요. 육 위로. 마지막에 칠 위 팀하고 붙었, 칠 위 팀하고 붙었기 때문에 열 개가 보너스죠. 승리 보너스 열 개. 열 개 빼면 차이가 많이 안 나요. 굉장히 운 좋게 이번에 잔류를 하게 됐습니다. 예, 마지막도 공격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이상하게 물리고 물고 하는 그런 경기가 많았어요. 대부분 팀들이 삼 승 정도밖에 못했고 참 아슬아슬하고 재-, 재미난 경기였어요. 일단 삼별난 영상 한번 보시면 너무 상위가 하위 가서 그냥 약탈한 뭐 이런 영상은 빼고, 음, 이것도 십일 홀이 십이 홀 온 거고, 음, 저희 팀은 다 이 팀들이 밑에서 미승을 하다 보니까 아래로 많이 하향 공격을 했어요. 저희 팀도 처음에 무별이 두, 두 개가 났기 때문에 일, 이 위는 버리고 마지막에 삼 번 들어간 영상인데요. 요거 한번 보실게요.
삼 번에도 장벽은 좀 많이 낮죠. 방타도 아직 full up은 아니고, 마찬가지로 이번 클전 내내 썼던 지진 여덟 개 예티 마녀 조합입니다. 한 방에 그냥 길이 쭉 열려버리죠. 양쪽 끝에 길 정리해주고요. 첫 번째 벽은 지금 자이언트가 슈퍼 자이언트이기 때문에 이 벽도 굉장히 빨리 열고, 슈퍼 자이가 없을 때는 전차를 가지고도 상관없습니다. 이런 때는 첫 벽만 빨리 열어주면 뒤로 예티와 마녀들이 분노받고 쭉쭉 진행하거든요. 어, 임페도 요새는 싱글 임페가 좀 많이 보이는데 새 임페가 다 멀티예요. 멀티면 그렇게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해요. 분노받은 예티들이 공격력이 여덟 배가 증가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배치는 상대가 full, full up, 방타가 full up이어도 이렇게 길이 열려버리면은 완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안 좋은 배치 중에 하나죠. 돌돌이 배치처럼 했는데 분노받은 예티들이 잘 돌지 않아요. 용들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완파를 가져옵니다. 어, 클랜전이 좀 전에 끝났거든요. 자, 크리스탈 원 리그 유지했죠. 다음 영상. 우리 베리님 요번에 아주 훌륭하게 모든 공격 삼 별로 승리에 큰 역할을 했어요. 자, 퀸일 호구광부입니다. 이 배치도 유명한 배치죠. 옛날에 일별 유도하는 배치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보였던 배치인데, 호구광부가 굉장히 십삼 월 초반에 세지면서 이제 옛날 유명했던 배치들은 이제 좀 바꿔주셔야 돼요. 보통 본인이 리그나 뭐 클랜전을 하다가 완파를 몇 번 당한다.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완파나도 바꾸는 편인데, 웬만하면 다른 사람이 또 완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클랜을 위해서 저는 완파를 당하면 배치를 바꿔줍니다.
만렙퀸 굉장히 세죠. 힐을 받으면서 계속 진행합니다. 이렇게 거의 이 배치는 절반 절반 나눠져 있는 배치인데, 한쪽을 그냥 퀸이 물약 하나 정도, 뭐 길정용 유닛 몇 개 해가지고 절반 이상을 그냥 날려버리죠. 싱글 임페니까 얼음 넣고 제거해주고, 분노나 퀸 스킬을 또 쓰면서 홀드 제거해주고, 지금은 퀸 스킬을 써버렸네요. 이 정도만 제거해줘도 거의 완파 가져온 거죠. 자, 광부 들어가고 볼, 호그 들어가고 있습니다. 로스트챔 따라가고 워든 따라가고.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 푸른 눈의 익룡 수비용으로 별로 안 좋아요. 쫓아다니기만 하고 때리질 못해요. 지금 뭐 독마법을 잠깐 까먹으셨는데 독마법을 안 쓰는데, 독마법 쓰면 더 느려지죠, 저기서. 자, 지금 모든 유닛 투입이 되고 아직도 호그 광부 살아남아 있고 무난하게 완파를 가져옵니다. 자, 그다음 우리 페릭스님 공격인데, 음, 십이월이 십이월 친 건가? 아, 홀은 십삼 홀인데 방타는 굉장히 약한, 한번 보시죠. 십이월 초반에는 이제 업그레이드 하기가 용이 지금 삼용 만들고 풍선도 만렙이 아니어도 뭐 만렙이면 더 좋겠지만요. 두 가지 유닛만 만렙을 찍으면은 금방 클랜전 정도에 임할 수 있는 이 훌륭한 용 조합이 됩니다.
점점 용으로 이제 지겨워지면은 지상군으로 이제 사람들이 눈을 돌리게 되죠. 자이나 볼러가 먼저 될 것이고요. 예띠가 좀 시간이 조금 걸리죠. 연구소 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, 훈련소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, 마지막에 제가 쓰는 조합인 예티 마녀 조합이 지금 현재로 강력해요. 패, 뭐 패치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또 패치가 될지는 몰라도 굉장히 강력, 강력합니다. 지진 여덟 개를 굳이 안 써도 지진 네 개의 점프 하나나 아니면 지진 네 개의 분노, 얼음 이렇게 가져가셔도 배치에 따라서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죠. 또 만렙 사룡이고 아직 초반 올란 장병 약한 십삼 월이었기 때문에 만렙을 가져왔습니다. 자, 뭐 하위 약체팀이니까요. <clears throat> 오늘 영상 이 정도 보시고 오월 클랜전에서 크리스탈 일에 잔류를 하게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. 다시 저는 본 카메나라 클랜으로 돌아가서 또 이제 오 인 클랜전을 준비하겠습니다. 오 인 클랜전 영상 매치되면 그때 또 클랜전 하고 여러분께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부 리그전을 위한 이 부 클랜이 왔기 때문에 다시 지금 다 돌아가시는 거 보이시죠? 저도 이 클랜을 탈퇴하고 제 오 인 클랜인 카메나라로 돌아가서, 아이고, 설정을 다시 해야 되겠네요. 카메나라에 가서 설정을 다시 한 다음에 제 캐릭터를 데리고 오 인 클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혼자 클랜을 지키느라고 제 네 번째 캐릭이 고생을 많이 했네요.
어디 보자. 클랜 클랜 설정 또 일주일 만에 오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? 까먹었네요. 아, 얘가 아니구나. 아, 저도 여섯 개를 키우다 보니까 헷갈려요. 얘가 음, 클랜을 지키고 있는 음, 여기서 편집. 많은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높여놨어요. 다시 호를 낮춰주고 우리 클랜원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편집 저장. 그러면 제 클랜원이 올 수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음, 여러분들도 클랜을 가입을 해서 같이 클랜전도 즐기고 그렇게 해보세요. 어이씨, 왜 안돼? 왜냐면 혼자 하거나 뭐 이렇게 클랜원들의 그 지원을 못 받고 도움을 못 받으면 게임하기가 좀 힘들어요. 지겨워지기도 하고. 그래서 꼭 수준에, 자기의 수준에 맞는 그런 클랜을 가입하시고 그 클랜에서 활동하시면서 소통하시면서 같이 게임을 즐기시면 훨씬 더 재미있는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또 각종 전략이나 배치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실 거고. 자, 이렇게 가입 요청을 보내면 클랜에 남아있는 클랜장이 이렇게 수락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가입이 돼 있죠. 나머지 네 개의 캐릭도 이쪽으로 다시 이사 온 다음에 오 인 클랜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 매치 되더라도 하루의 대기 시간이 있으니까 영상 크래시 영상은 내일 모레 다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